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태민 주식TV입니다. 하태민 주식분석 오늘은 265번째 시간으로요. 심텍에 대해서 긴급 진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심텍이 최근에 이틀 동안 기관 매도와 급락을 하고 있는데 급락의 배경이 뭔지, 앞으로 어떤 주가 전망이 어떤지 그 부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요, 심텍이 지금 6월 2일 목요일부터 빠지고 있는데요. 우리 6월 1일이 쉬는 날이었거든요. 근데 6월 1일 날 모건스탠리에서 리포트가 나왔어요. 부정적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소위 말해서 또 피크 아웃 얘기입니다. 업황 정점론. 자, 근데 이걸로 주가 전망을 우리가 어떻게 해볼 수 있느냐 하면요. 우선 우리가 쉬는 날 그런 일이 생겼는데 그 반응을 우선 한번 제가 살펴보면요. 일본의 그 이비덴 주가, 일본 이비덴이 기판 관련주인데요. Ball grid array 쪽으로는 뭐 세계적인 회사입니다. 우리 삼성전기가 따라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당일날 한 6% 정도 빠졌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6월 2일 날에는 1.6% 상승하고 있고요. 지금 녹화를 진행하고 있는 6월 3일 금요일 지금 오전장인데요. 1.4% 상승하고 있습니다. 즉 일본의 이비덴은 한 6% 정도 빠졌다가 한 절반 정도는 지금 회복하고 있다. 이건 우리가 시사하는 바가 큰데요. 우선 제가 그렇게 본다면 지금 우리 심텍의 주가는 보면요. 지금 어제 6월 2일 날 7% 빠졌네요. 7.1%. 기관 외국인이 팔면서, 기관이 특히 많이 팔았는데 63만 주를 팔았는데 지금 이 시간 현재 3.6% 하락, 그 10% 이상 빠졌는데 이건 좀 심하다. 일본 이비덴 같은 경우는 6% 빠진 후에 그 하락폭의 지금 2분의 1 정도는 회복하고 있는데, 그렇게 본다면 일본 이비덴으로 본다면 우리나라 7% 빠졌으니까 한 3.5%는 이제 회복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한다면요. 그러면 1,800원 빠졌으니까 1,800원 회복한다면 49,200원 정도까지는 지금 회복해야 된다. 이런 논리가 되는데 일본 그 이비덴의 주가를 보면, 자, 그러면 지금 어떤 일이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저런 일이 발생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제 카페 뭐 다 아시죠? 네이버에서 하태민 검색하시면요, 제 카페 나오는데 리포트들 쭉 다 있습니다. 쭉 다 있는데 이 중에 이제 심텍을 보시려면 2800인데요. 여기다가 2800 모건스탠리 리포트 내용이 그렇게 신뢰감이 가지 않다. 왜냐? 모건스탠리가 잠시만 설명드리면요. 작년 8월에 모건스탠리가 그 유명한 Winter is coming이란 부도 리포트를 내버린 거 아닙니까? 그때 Winter is coming 리포트 나와서 작년 8월에 SK하이닉스 곤두박질 쳤죠. 한 번 더 했는데 이때는 뭐 장도 안 좋았습니다만 무슨 윈터는 무슨 개뿔 윈터가 오지도 않았는데 그래서 4개월 만에 회복을 했습니다. 그때 회복을 했는데요. 자, 이미 부도수표를 한번 낸 곳이고요. 그래서 지금 반도체보다 사실 PCB가 더 어려운 게, 자, 우리가 저는 공감하지 않는 게 뭐냐면요. 우리가 생각해야 할 변수가 심텍은 이 substrate라는 게 반도체 칩이 있고요. 그 다음 메인 기판이 있으면요. 지금 칩은 미세화잖아요. 14나노 이러는데 기판은 그 정도 미세화는 아니잖아요. 바로 붙이면 아구가 안 맞기 때문에 중간에 substrate를 넣어서 요런 식으로 하는 거거든요. 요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이게 이제 substrate고 짭짤합니다. 근데 보시게 되면 전방산업이 스마트폰, 서버, PC. 근데 스마트폰이나 PC가 지금 업황이 좋지가 않잖아요. 그런데도 어떻게 됐습니까? 1분기에 이렇게 막 매출이 증가하면서 전반적으로 증가하면서 1분기에 분기 사상 최대 매출의 영업이익률까지도 최고를 수준을 기록했다. 즉 이 말은 전방산업이 좋아서 이 1분기에 실적이 좋은 건 아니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1분기에 이 되는 거는 이제 업종 내부의 문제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조금 어려운 얘기입니다만, 업종 내부에 지금 보면 ball grid array라는 패키징 기술이 있는데 이쪽이 지금 공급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그래서 전망들 한 2020, 적어도 2023년에서 2025년까지 빡빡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입장이고, 여기에 대해서 막 투자를 삼성전기, LG에너텍, 대덕전자 다 투자를 하지 않습니까? 이게 근데 이게 크기가 큽니다. 그 다음에 시간이 더 걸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 말은 업종 내부에서 생산 능력이 줄어든다, 생산 감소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하부라 그럴까요? Chip scale packaging 기술이라든지 그 이하 쪽 낙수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 그런 거거든요. 결국은 이 업종이 지금 1분기 실적 2분기도 좋을 겁니다. 좋은 게 무슨 전방산업이 뭐 잘 돼서 되는 게 아니라 업종 대부의 생산 능력 감소로 인한 낙수 효과 때문이다 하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 이쪽 점, 그리고 또 하나가 두 번째가 그 미중 냉전입니다. 신냉전 시대로 가면서 그동안 중국의 PCB 업종 때문에 우리나라 업종이 상당히 위기에 빠졌었어요. 힘들었었어요. 근데 이제는 미국이 아이폰도 전면 카메라 LG이노텍, 중국이 카메라 잘 만들거든요. 근데 LG이노텍으로 돌리고 아이팟 프로 이어폰도 베트남으로 돌리고 하는 게 이제 중국 비중을 줄이겠다 이런 거 아닙니까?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공급의 안정성 측면에서. 그렇기 때문에 미중 냉전을 우리나라 IT가 굉장히 덕을 볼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제가 볼 때는 모건스탠리의 리포트는 신뢰도 그렇게 높지가 않다. 그래서 좋아, 그렇다 인정한다 치더라도 올 1분기에 리포트 한번 쭉 읽어보십시오. 1분기에 주당순이익 7,000원 정도 나오는데 2분기도 당연히 좋을 전망입니다. 그럼 7,000원대면 지금 PER이 6배대밖에 안 되거든요. 45,000원이니까 지금 그래서 충분히 그걸 한다 하더라도 저평가 아닙니까? PER 6배라는 게 뭐 이게 시멘트 업종도 아니고, 결론은 지금 일본 이비덴의 주가 흐름으로 본다면 여기서 추가 하락할 가능성은 별로 없다. 오히려 반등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49,200원 정도까지는 가야 될 주가다. 다만 아쉬운 게 국내 기관이라는 사람, 기관 투자가라는 곳이 지금 투신이나 사모펀드, 연기금들이 팔았는데요. 이런 그 리포트 하나에 호들갑을 떨어서 반응한 이런 건 정말 통산스럽네요. 그리고 이 지금은 세계 불확실성이 높아지고 있어서 리포트들의 신뢰도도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심텍을 기관들이 많이 팔았기 때문에 상처는 입었다. 회복하는데 시간은 좀 필요하겠다. 다만 지금 일본 이비덴의 주가 등을 감안할 때 추가 하락 가능성은 적고 회복할 가능성이 높아서 심텍을 사서 물려있는 주주님들이 있으시면요, 그냥 흔한 말로 존버입니다. 버티고 있을만 하고, 아마 제가 볼 때는 7월 말 정도 되면요 2분기 실적이 나올 거거든요. 그때 2분기 실적도 좋을 거니까요. 그때 좀 의미 있게 이제 뭐 물타기도 한번 고려해 볼 수 있겠고, 또 신규 공략도 고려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전략 짜시면 되겠고요. 그 외에도 제 카페 들어오시면 뭐 여러 종류 리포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전부 다 제가 쓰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그래서 제 카페 들어오셔가지고 네이버에서 하태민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리포트들 있으니까 많이 참고, 전부 다 제가 쓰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